너는 피해봐. 난 맞춰볼게. <laughs> 이게 뭐냐, 유치하게.
오! 곰돌이다! 아이고.
야. 아이, 아유, 잘 죽이고. 그게 귀여워, 걔는.
가자. 다 온 것 같아. 허브랜드 보이지?
여기는 허브랜드.
인천.
안 맞는다, 너.
아, 공기는 진짜 좋다, 공기.
그러니까.
아, 여기 다 국화잖아. 벌 조심해야겠다, 벌.
아, 무대가 필요 없네. 여기 그냥 쭉이네. 어? 이게 그거네. 무슨 웨이라 그러지? 런웨이.
무슨 뭐! 그럴 수도 있지.
아, 진짜 바보 아니야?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인상이 너무 좋으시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저는 신화의 리더 에릭이고요.
아, 반갑습니다.
저는 민우라고 합니다.
TV에서 많이 봤습니다.
예. 아, 저희가 오늘 그 유기견들하고 사랑을 나누는 시간을 좀 많은 일반인들과 함께 시간을 좀 보내려고 장소가 조금 필요해서.
아, 예. 아, 네. 장소를 저희 허브랜드를 이용하신다고 하면 제가 기꺼이 장소를 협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소 이쪽으로 오십시오.
Yes.
이 장소면 괜찮겠습니까?
아, 이 장소는 너무 훌륭해요.
아, 너무 좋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사장님, 근데 허브차 한 잔만 얻어먹을 수 있어요?
네, 물론이죠. <laughs> 이쪽으로 쭉 앉으세요.
아, 좋다.
일단 레드카펫을 까는데 길 보이지? 화분 쪽에. 저 화분들을 다 치우고 여기 레드카펫 하면서 여기서 런웨이식으로 가운데 이렇게 쭉 걸어가서 이렇게 돌아오면 될 것 같아.
그러면 관객들은 양쪽에 앉고?
소개하고 양쪽으로 이렇게. 이 허브 향이 일단 냄새, 와, 죽지. 와, 힐링돼. 어떻게? 아, 힐링되다. 네 얼굴 보면 확 그냥 힐링이다, 힐링.
아, 진짜!
자, 그러면 여기 허브랜드 주소를 시간은 7시.
7시 허브랜드 주소 빡! 여러분을 모십니다.
알았어.
간결하게. 느낌표, 아, 하트, 하트? 느낌표 빡빡빡빡. 투입.
투입 같아. 투입, 투척. 맛있는 차를 먹으니까 이게 또 노곤노곤해지네, 이게 사랑이.
난 요거 먹으니까 왜 배가 고파지지? <laughs> 말할래다 말어.
이거 함박스테이크 두 개만.
야, 진짜 맛있어.
너무 빨리 사라질 것 같아.
녹아. 미안해.
저도 멤버들한테는 하나도 안 미안해요. 아, 이모님들한테 미안하네. 그러네. 우리 진짜 못된 놈들이다. 생각해보니까.
죄송합니다, 이모님.
죄송합니다. 사죄하는 마음으로 먹겠습니다. 난 입이 좀 짧아.
하나, 둘, 셋.
아, 이거 무슨 그거. 야, 앤디, 이거 좀만 들어줘. 진짜로. 이게 너무 무거워.
와, 일광욕.
난 내 사이즈를 찾았어.
와, 나는 여기 좀만 있어보고 싶어.
같이 누울까?
아, 좋다. 뭐 하는 거야?
내가 네 그림자야.
야, 근데 먹고 바로 누우면 안 돼. 씨.
와, 진짜 여기 딱 3분만 있으면 잠들 것 같아.
이거. 아, 진짜 졸려. 진짜 졸려.
이모님이랑 강아지 보러 가자. <laughs> 야, 임마. 야, 야.
싫어. 정말, 정말 싫어. 싫어.
에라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이만큼 편하고 좋은 장소를 찾았다는 거 아니야, 우리가.
그렇지.
그게 큰 수확이지. 충분히 누릴만 해, 우리는.
그럼 아유, 목 받침 없어. 아유, 목 받침 없어. 이모님이랑 강아지 보러 가자.
그래, 너가 먼저 일어나.
진짜 가기 싫다.
어. 야, 어차피 좀 있으면 7시 여기서 행사해야 되는데 뭘 또 왔다 갔다.
그래, 우리가 여기 진행을 천막 치고 뭐 이런 걸 우리가 좀 도와주자.
여러분, 허브랜드로 오세요.
오삼!
가시죠, 이제.
가자.
오.
여기 그늘로 눕자. <laughs> 그늘로 눕자.
와, 사람이 이렇게 순식간에 게을러지네.
알이 없네. 눈송아, 눈송아. 어, 너 어제 아리 옆에 있던 애구나. 아리야, 아리야. 얘를 빼놓을 순 없죠. 얘를 딴 데로 옮겨놓을 수 있어요? 아리 어딨어? 아리 어딨어? 아리 찾으러 가자.
저는 솔직히 어제 처음으로 도리를 시켰거든요.
도리 어딨나, 도리?
어이구 착해라. 어이구 가만히 있네.
닮았어요, 둘이.
둘이야. 좋아.
좋은 게 표정으로 나오잖아요.
예.
얘는 동네 개인데 여기 맨날 놀러 와요. 자기 자리 차지할까 봐 질투가 되게 많아요.
짖는다. 너 누구 할 거야? 쟤 나와 있어 저기.
나와 있구나. 어. 아리야. 이 안에 들어가면 안 되나요? 나 얘가 제일 좋아.
여기 있는 게
괜찮아, 괜찮아. 옳지. 아이차. 아리 여기 있네, 여기. 아리야. 아리야. 아리 잘 있었어? 옳지, 아리야. 딴 애들은 다 오는데 얘만 안 와. 아리야. 무서워. 근데 이러다가 억지로 완전 물거든. 아리야, 옳지. 옳지.
일라이! 아, 3초를 못 가네. 일라이! 1, 2, 3. <laughs> 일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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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옆에서 바로 있는데 나를. 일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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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귀엽다.
재롱재롱. 난 정했어, 얘.
이름이 라온인데 라온아 이름은 오지를 않는다는 거.
아샤. 나오나.
그런
나오니.
잡으러 좀 다녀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아시고 데리고 가실든지 하셔요. 좀 아직 아기 그래서.
이모, 이모. 저 메롱이는 진짜 어디 갔어요? 메롱순이? 순이 왜요? 왜 그래요?
각목으로 누가 때려서 여기가 이게 뼈가 다 아작이 났대. 아래 턱이요. 근데 오래 방치된 상황이라서 나을 수가 없대. 다른 애들은 한 그릇 먹을 때 얘는 하나도 제대로 못 먹으니까요. 혓바닥이 그래도 나와 있죠. 턱이 이렇게 물지를 못해요. 먹는 걸 이렇게. 냉장고 옆에 가면 집 있어요. 거기 한번 가보세요.
아,
메롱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메롱이. 뭐 했어? 잤어?
정했어?
얘 메롱이로 할지.
일라이, 너 이제 미용할 거야. 예쁘게. 응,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됐다, 됐다. 자, 갑시다. 자, 그렇지. 놀러 가는 거야. 놀러 가는 거. 쉣! 이게 왜 목줄 끊겼어? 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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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이게 풀렸어. 야, 너 야, 힘도 세다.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얘가 놀랬어. 알았어. 잠깐만. 응, 알았어. 알았어. 안 돼, 안 돼, 잡아야 돼. 자, 잠깐만. 안정 좀 하자. 안정, 괜찮아, 괜찮아. 놀랬어. 놀랬어. 나 끈 좀. 괜찮아, 괜찮아. 좀 이따, 좀 이따. 이게 너를 뭐 하는 게 아니라. 아이고. 아이고, 너 벌써부터 이러면. 아! 쟤 도망가면 안 되는데? 일단 들고 가야겠다.
둘이야. 아유, 잘 먹네. <laughs> 나만 쫓아다닌다, 이제. 보셨죠? 한 방에.
아리야, 괜찮아, 괜찮아. 옳지, 아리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옳지, 옳지. 옳지, 괜찮아, 괜찮아. 옳지, 아리야. 맘마 있네. 맘마 있네, 맘마. 옳지. 맘마 어딨어, 맘마. 옳지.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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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자.
쟤는 미용이고 뭐고 다 전부 다.
아리, 아리, 아리.
하지만 오바마는
라온이도 예쁘게 변신해야지. 오오오. 오오오.
아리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리야, 일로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리야, 아리야. 옳지, 옳지. 확실히 좀 시끄러워지니까 경계를 또 한다. 아리야, 아리야, 옳지, 옳지, 옳지. 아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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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옳지, 괜찮아, 괜찮아. 옳지, 괜찮아, 괜찮아. 옳지, 아이, 착하다. 어우, 착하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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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옳지, 옳지. 아리야, 옳지, 옳지. 아리야, 아리야. 옳지. <clears throat> 아리야, 아리야, 아리야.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옳지, 괜찮아, 괜찮아. 아리야, 옳지. 아이고 무서워. 아리 무서워. 아리, 아리, 아리. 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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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 아리, 아리, 아리. 아리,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예쁘다. 옳지, 예쁘다. 옳지, 옳지, 괜찮아. 옳지. 옳지, 괜찮아. 옳지.
예? 지금요? 할까? 완전 대박이다, 대박. 나는 5년 동안요, 쟤를 내가 밥 주고 이렇게 했는데도 만지질 못했어요. 나만 보면 짖는 거야. 다 짖어. 좋아하는 사람 없어. 근데 에릭 씨가 저기 미자 이모도 맨날 이렇게 밥 주고 해도 못 만졌어요. 물어요, 물어. 짖고. 오늘 너무 조용한가 봐. 감이 어떻게 이렇게 많어. 어머나.
너 내가 씻겨주고 싶은데? 오늘 나가려면? 넌 무조건 입양 되겠다. 자, 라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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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봐야지. 얼굴 좀 익히자. 라온아. 손. 라온아, 손. 라온아, 라온아. 놀아주세요. 놀아주세요.
그래서 춤 한번 춰야 되는데 넌 댄싱 라온으로 만들고 싶은데 일단은 기술을 딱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서서 점핑, 점핑, 자, 자, 뛰어, 뛰어, 점핑, 점핑, 점. 잘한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잘하네. 얘가 뒷다리가 힘이 좋네. 라온이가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댄스 라온.
일라이, 나랑 얘기 좀 해. 안 되겠어? 가만히 있지 못하겠어? 여기 안, 어? 난리 났네? 어제 목욕시켰더니 블루네? 진짜로 네가 가주면 좋단 말이야. 다. 그거 왜 먹어? 먹지 마! 퇴! 퇴! 난 아직 이거 준비가 안 됐단 말이야. 레! 레! 아, 너랑 나랑 거기 망쳐 먹자. 가서 난리를 피우던 뭐 난장판을 지기던 최후의 방법이다 너는.
안녕하세요.